우리가 보통 이제 다른 hepatitis보다는 alcoholic hepatitis나 아니면 alcoholic cirrhosis의 경우에는 pathophysiology의 inflammation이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해. 즉 inflammation 자체가 너무 심해서 내 몸의 inflammation 작용이 간을 해친다고 보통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거를 작용을 돌리려면 inflammation을 눌러줄 수 있는 그 보통 스테로이드 같은 치료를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severe alcoholic hepatitis에서 우리가 치료제로 사용하게 되는 게 보통 스테로이드고, 예전에는 pentoxifylline이라고 하는 치료도 아마 학생 때 배웠을 거야. 근데 이제 최근에는 pentoxifylline이 거의 퇴출돼서 severe alcoholic hepatitis는 스테로이드 치료만 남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럼 severe alcoholic hepatitis 기준이 뭐냐? 우리가 보통 아마 인계장에서 받겠지만 discriminant score라고 하는 거를 계산을 해서 이 discriminant score가 약 삼십이 점이 넘게 되면은 severe alcoholic hepatitis로 판단을 하고 스테로이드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뭐 일반적으로 discriminant score 대신에 MELD score 사용하는 것도 가끔 있긴 한데 보통은 primary하게 사용하는 거는 discriminant score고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면 계산기가 나오니까 그거 이용해서 계산을 하면 돼. 그럼 삼십이가 넘으면 삼십이 점이 넘으면 스테로이드를 얼마를 사용하느냐? 아직까지는 몸무게 상관없이 PD 기준으로, prednisolone 기준으로 사십 밀리리터, 즉 여덟 알, 오 밀리리터가 한 알이니까 여덟 알 사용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사십 밀리리터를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해보고 이 사람이 스테로이드에 반응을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반응을 하지 않는 사람인지를 일주일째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스테로이드를 계속 더 쓸지, 보통 만약 더 쓰게 되면 삼 주를 추가로 더 써서 한 달을 최종적으로 쓰게 되는 거고, 반응이 없으면 스테로이드는 일 주만 사용하고 보통은 중단을 하게 되거든. 그래서 그때 우리가 장기적으로 사용할지 여부를 어, 판별하는 점수가 Lille score입니다. 그래서 Lille score는 처음에 당연히 계산 안 해도 되고 스테로이드를 시작한 사람을 일주일째 보통은 판단을 하게 되니까 어, 시작한 사람이 있으면 일주일째 Lille score를 계산을 해서 교수님한테 얘기를 해드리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냥 점수가 몇 점입니다 이렇게만 얘기를 하지 말고 그 점수가 여기에 responder에 해당하는지 아니면 non responder에 해당하는지 같이 얘기를 해주시면 훨씬 더 좋아하겠죠.